일단 음... 그러면 손 좀 풀어야 되니까 첫 판은 페카도 가시죠.
와, 방금 전에 먹었지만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뛸게요.
네. 일단 이쪽 방면에 역, 역시 페카도라 많이 가네요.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엄청 많네요 진짜. 저희는 맨 바깥쪽 건물부터 공략하시죠.
네. 우리 쪽에 하나 큰 건물 쪽으로 오고 있어요. 하나 옥상이 떨어졌어요. 큰 건물.
네.
어, 하나 더 떨어졌다. 저희 근처에 있어요. 제 방황한다 지금. 어디 집으로 들어갔지? 우리 쪽? 어, 총이 없어. 이런 제길.
저, 저도 총이 없어요 지금. 망했다. 도망가시죠. 빠른 도망. 둘 다 총이 없으니까.
<laughs> 오케이.
오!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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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고고고. 버기 타고. 도망.
도망.
와, 여긴 안 되겠네.
첫 판에 손을 풀어보려 했으나 망함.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여기서 짤 파밍을 한번. 여기는 다 터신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위로 일단 픽업 트럭으로 일단 갈아탈게요.
어, 이배율 하나 있는데 드릴게요.
음, 아, 일단 저 도, 도, 그 레드 방금 먹었어요. 그럼 여기도 끝났고, 그럼 이제 도트도 있으니, 아, 근데 아직 원이 오고 있었네요. 그러면 여기서 원 한번 보고, 네, 네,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원 한번 보고 가시죠. 그러면은 일단 어차피 원 들어가야 되니까 한 이쯤 먼저 가시죠. 주황핑. 주황핑 먼저 가다가 원 바뀌는 거 보고 갈게요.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그러면은 이동하시죠. 주황ping 가는 길에 여기 중간에 한번 서서 한번 여기도 한번 여기도 털고.
저 사 배도 하나 주었는데 드릴게요.
어, 사변 일단은 쓰세요. 저는 아직 에이케이밖에 없어서 쓰기에는. 잠시만요.
애매하긴 하네요. 원.
지금 여기 언덕 위에 저, 저기 일단 올라가 있을게요. 여기서 보다가 아, 원이 한 번 더 잡혔네요. 여기 주황ping까지 한번 어, 가볼게요.
네.
일단 혹시 모르니까.
걸어서?
네, 차 타고서 한번.
여기요?
음, 네네, 여기요. 자리 자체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백이십 방향에 집이 있을 것 같긴.
음? 이거 저희 바로 앞에 있는 저 군락 쪽이네요. 일단 하나 찍어놓고.
소음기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네요. 스크스 소음, 스크스 소음 같은데, 일-, 저기 삼십 방향에 집 위에 이 층 보이세요? 삼십 방향에 저기 집 위에 이 층에 나무 뒤, 상자 뒤 보이시죠?
어, 쏜다, 쏜다, 쏜다. 봤다.
어차피 저희는 뭐 구, 굳이 저기랑 싸울 필요 없으니까.
와우. 너무 쉽게 가.
<laughs> 아이고, 딴, 저희 양각이라서 뺄게요.
네.
다른 데서도 쏘네요. 와, 이거. <laughs> 저희 뛰어서 여기 정상, 정상으로 올라갈게요.
네.
어차피 지금 뭐 더 이상 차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어, 어, 쏜다, 쏜다.
어, 쏜다, 쏜다, 쏜다. 반대쪽 같은데?
저기, 아, 저기 보이네요. 이백삼십 쪽인데, 네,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어차피 쟤네 와야 되거든요. 저희 그냥 머, 머리는 안 내밀으셔도 돼요. 그냥 여유롭게 보고만 있어도 어차피 쟤네가 와야 돼요.
보이죠?
이제 어차피 드링크 많이, 많이 있으시죠? 어, 저기 온다.
네.
삼백 방향, 삼백 방향. 왔다. 삼백 나무 옆에 보이시죠? 뛰는 애.
해요?
나이스.
기절. 어, 어디?
어, 이거 뒤인데, 이거는? 저희 뒤로 쭉 빼죠, 쭉. 아예 그냥 능선 너머로 쭉 빼주시고. 어, 저기 보급. <laughs> 이런. 여기서, 아니, 어, 일단 보급 보고 오세요.
고고?
저 여기서 넘어온 애들 좀 쏘고 있을게요.
엠, 엠케이? 이건 뭐예요?
엠케이요? 아, 그거 저격총이에요. 일단, 배율 있으시니까 쓰셔도 되고. 그리고 지금 백오십 방향, 그, 그, 제 기준 백오십이고, 아마 저기, 여기 저희, 제가 있는 능선 옆에 큰 바위 하나 꼭대 보이시죠?
네, 아, 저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네, 하나 기절. 저것 좀 봐주세요. 그쪽 바위 봐주세요. 저는 반대편에 뛰어오는 애 있거든요, 또.
네.
제 좀 쏘고 있을게요. 오케이, 넘어온 거 끝났고. 바위 푸시 갈게요. 왼쪽.
바이디아이 숨것.
그 하나 기절이었는데 지금 친구 있었으면 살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푸시해서 닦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긴 전부 컷.
어차피 원 가까우니까 요, 요 정상이랑 이제 오른쪽만 계속 보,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밀리미터. 저기 에스이 방향? 이쪽에서 총소리. 네?
네, 저기 백이십 방향에 한 팀 있고 뛰어 나온다, 나온다. 저기 한 명 보이시죠? 두 명?
네. 더럽게 안 맞네.
저희, 저희 이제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그냥, 그냥 포기하고 나오세요. 지금 오른쪽, 그, 다른, 다른 쪽에서 또 쏘거든요? 저희 그냥 저기 보급 있는 쪽 있잖아요.
네.
그쪽 능선으로 이동할게요. 어차피 저로 가야 되고, 저기 한 팀 있어요. 지금 이 능선 나오면은 아마 바로 보일 거예요.
네, 잠깐만요.
저기 능선 바로 앞에, 아, 능선 너머에 바위에 있거든요. 두 명. 보, 보시면 바, 바로 쏴주세요, 그냥.
네.
오우. 저 피, 저 회복, 피 회복 중이에요.
어이, 더럽게 안 맞네.
네, 여기 능선에 자리 잡고
네.
풀도핑 유지하시고,
아니, 못 쓰겠는데요? 엠케이 이거. <laughs>
<laughs> 아니면 그냥 그 엠십육 쏴주세요. 그리고 지금 그 자리에서 저기 바위 애들 좀 쪼아주세요.
네, 그래도
저는 각, 각 벌릴게요.
네. 네. 어, 뭐야. 어디, 어디야.
어?
아,
빠-, 쭉 빼세요, 쭉 빼세요, 이쪽으로. 힐템 있으세요?
보이네. 네.
십 초. 저희 그, 좀 풀도핑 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저기 바위 푸시할게요. 아까 걔네들. 하나 기절. 나이스.
잡았고.
바로 바위 뒤 붙고. 그, 저 한 개요.
구상 몇 개 있으세요? 드릴까요?
그리고 백구십. 백구십에 지금 하나 뛰어서 붙고 있거든요. 나무 뒤.
네. 여기 뒤에 세 개 떨어뜨.
나이스.
킬.
오케이. 그럼 지금 이 대 일이거든요.
구상 드세요, 구상.
Last one.
음, 어디가.
풀, 풀도핑 유지해주시고.
조금 떨어져 있을게요.
네. 어차피 저희 원이니까 무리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 뒤 클, 뒤 어차피 클리어고, 저희가 진짜 압도적으로 유리해서 아마 상대편 지금 제 백이십 쪽 능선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일로 뛰어와야 돼요, 쟤는.
네, 여기 안쪽에. 네.
아, 있다, 있다. 저기 백이십 방향 바위 뒤 보이세요?
아, 예.
천천히. 몸 숨기면서 천천히. 저 피 채울게요.
어차피 얘가 와야 되니까.
네네, 제가 와야 돼요. 온다. 나이스!
칠. 오, 오, 말도 안 돼.
아, 손 풀, 와, 손 풀려고 했는데.
이렇게 그지 같은.